자, 우리가 예배 시간마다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 제목 중에서 어, 특별히 이제 그 취업을 위해서 기도하는 많은 지체들이 있습니다. 어, 요새 그 취업하기가 너무나 힘들어서 우리 청년들이 너무나 고생하고 있는데, 자, 우리나라 경제활동 인구가 오천만 인구 중에서 이천구백사십만 명 정도라고 합니다. 자, 이 중에서 지난 팔월 기준으로 보니까 고용률이 육십삼 점 삼 퍼센트라고 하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천팔백육십만 명 정도가 다양한 일터에서 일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아직 실업자 수도 칠십이만 정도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일을 하고 싶어도 일자리가 없어서 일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우리가 기, 날마다 기도할 것은요, 자, 우리나라 어, 기업들이 어, 속히 어, 잘 되고 그리고 경제가 살아나서 일하고 싶은 사람들은 다 하나님이 주신 일터에서 열심히 일하며 살아가는 환경 달라고 어, 간절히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어떤 일터에서 어떤 일을 하더라도 그 일을 할 때 어떤 자세를 가지고 하는가에 따라서 그 결과는 확연히 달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어떤 일을 맡았을 때 그 일을 나에게 시키는 사람이 내가 존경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내가 존경하는 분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할 겁니다. 그래서 좋은 결과가 있을 때 그분이 나에게 어, 정말 수고해서 너무나 잘했어 라고 한마디만 해주면 더 힘이 나죠. 더 힘이 나서 아, 앞으로 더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에게 진짜 일을 맡기신 분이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을 맡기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이십이 절에도 보니까 이런 말씀을 합니다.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여러분이 골로새서 말씀을 보면 우리에게 일을 맡기신 분이 누구라는 겁니까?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해서 각 일터의 상전을 통해서 나에게 일을 맡기시는 것이지 회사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회사를 통해서 나에게 하나님이 일을 맡기시는 것이다. 그러니까 그 일을 할 때 우리가 어떤 자세로 해야 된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처럼 해야 된다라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오늘 본문은 주님께서 맡기신 일을 감당하는 일꾼들이 어떤 자세로 해야 되는가, 어떤 자세로 일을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일을 하는 일꾼의 자세인가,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어, 첫째로 중요한 게 뭡니까? 분명한 소명의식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소명이 뭡니까? 소명. 부르는 건 아닙니까? 누가 부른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불러서 그 일을 맡기셨다라는 것이 바로 소명입니다. 이런 소명의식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 일은 직장 상사가 나에게 시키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지명하여 부르시고 시키신 일이다. 이런 의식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성막 건축을 다 끝난 다음에 마무리 정리하는 내용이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삼십구 장 맨 마지막에 보면 성막 건축한 일이 다 마쳤다라는 말씀이 분명히 나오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마지막 정리하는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이에요. 자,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성막을 세우라 라고 명령하신 때가 언제였다라고 하고 있습니까? 그 당시에 정월 초하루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도착했습니다. 시내산에 도착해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십계명을 받은 이후였잖아요. 그리고 율법을 받은 다음에 가장 먼저 시킨 일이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성막을 세우라 라고 한 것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국가를 이루는 삼 요소가 뭐죠? 국가를 이루는 삼 요소가 뭡니까? 바로 국민, 주권, 영토 아닙니까? 그죠? 자, 그런데 국민이 이백만 명이 만들어졌어요. 애굽에서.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합니까? 국민이 만들어졌으면 주권이 필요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주권이 누구한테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는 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고, 하나님 나라 모형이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 아닙니까? 이스라엘이란 국가 아닙니까? 그죠? 자, 그러니까 주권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주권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게 뭡니까? 법이잖아요. 그 하나님 나라 법이 뭐예요? 그게 바로 율법이거든요. 율법이었고 십계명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율법과 십계명, 십계명을 주신 겁니다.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합니까? 땅이 필요하잖아요. 영토. 영토가 필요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제 법을 줬습니다. 법을 준 다음에 이제 법도 너희들한테 줬기 때문에 이제는 너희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이것을 쭉 말씀하시거든요. 앞으로 앞으로 말씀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요? 성막을 세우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막을 어디에 세워야 됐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쳐서 거하는 곳에 중앙에 성막에 세워져야 됐거든요. 자, 그건 무슨 얘기입니까? 항상 왕 대신 하나님을 중심축으로 살아야 된다. 바로 그런 의미였거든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을 세울 것을 명하실 때 단순히 성막을 너 뜻대로 한번 세워봐라 라고 하지 않거든요. 아주 구체적이고 세밀하게 명령하십니다. 무엇보다 먼저 어떻게 하라? 성막 뼈대를 세우라 라고 하시죠. 뼈대를 세운 다음에 그 다음에 말씀하신 것이 뭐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만든 모든 성막의 성물들을 어디에? 하나님이 명령하신 곳에 이제 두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질서가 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정하신 질서와 하나님의 정하신 순서대로 해야 했다라는 겁니다. 자, 왜 이렇게 해야 되느냐? 이 일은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부르셔서 맡기신 하나님의 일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정하신 방법대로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해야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총감독이 누구였습니까? 브살렐의 총감독이었습니다. 그리고 교육을 맡은 사람이 바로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자, 그리고 이 교육을 누구한테 교육을 시켰습니까? 레위 사람들, 이처럼 인부들이 필요할 건 아니겠습니까? 그 인부들을 모아다가 일을 할 때 인부들이 처음 와서 어떻게 할지 몰랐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교육을 담당한 사람이 바로 오홀리압이었거든요. 이처럼 교육을 감당하는 일을 할 때 이 레위지파 사람들이나 이처럼 총감독을 맡은 사람이나 교육을 맡은 사람이나 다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맡기신 하나님의 일이라는 소명의식을 가지고 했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가장 먼저 성막에 들여올 성물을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증거궤를 가장 먼저 성막으로 들여오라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증거궤 다른 말로 뭐예요? 언약궤입니다. 언약궤는 뭐가 있습니까? 바로 두 돌판, 그죠? 십계명이 있었고 또 뭐가 있습니까?
아론의 쌍란 지팡이 있었고, 그리고 만나 항아리가 있었잖아요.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자, 이 언약궤는 무엇을 상징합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가장 중요한 물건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이 언약궤를 가장 먼저 안치한, 안치한 다음에 이 언약궤를 둔 것을 기준으로 해서 다른 성물들을 여기저기 두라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이 증거궤를, 증거궤 언약궤를 안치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 휘장을 쳐서 그곳을 지성소라고 부르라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하라는 것이 뭡니까? 휘장을 치니까 지성소와 성소가 구분되죠? 자, 우리가 그동안 했던 거 복습해 보자고요. 자, 성소에 가장 먼저 두라고 한 게 뭡니까? 바로 떡상이죠. 그죠? 진설병을 둘 떡상. 그 다음에 두라고 하는 것이 바로 금촛대, 일곱 금촛대 등단제입니다. 그 다음에 바로 분향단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성물이 놓입니다. 이 성소에는. 자, 그 다음에 이 성소 밖에는 그 다음에 뭘 만들어야 돼? 번제단을 만들고 그리고 물등을 만들어서 물을 가득 채우라. 이렇게 쭉 순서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는 성막의 사면의 뜰에 뭘로? 세마포로 포장을 칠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포장을 칠하는 것은 어떤 의미였어요? 구별됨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처럼 성소 중심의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교회 중심의 삶을 살고 있다면 세상, 이 성막 밖은 세상이잖아요. 세상과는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의미라는 것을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 당시 브살렐과 오홀리압 그리고 인부로 쓰임받았던 레위지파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철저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일을 했던 이유가 뭐라고요? 바로 분명한 소명의식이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성막을 만들어 세울 것을 왜 율법을 주신 직후에 명령하신 것일까요? 이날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이스라엘의 애굽 노예 생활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이 첫째 달 초하루였기 때문입니다. 정월 일 일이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가게 되잖아요. 이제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게 되잖아요. 이때 가장 먼저 이 하나님 언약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한 의미를 깨닫게 하려고 이렇게 한 겁니다. 여러분, 출애굽하기 이전에 생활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애굽에서 그들은 어떤 신분이었어요? 노예 신분이었잖아요. 노예 신분은 누구를 위한 일을 한 것이었어요? 바로 애굽의 바로 왕이 시키는 일을 그냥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 일을 하면 먹을 것을 주면 그걸로 먹고 살았던 그런 시대였단 말입니다. 자, 그런데 출애굽을 했습니다. 출애굽을 했다면 이제는 어떤 삶을 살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까? 이제 왕이 달라졌잖아요. 왕이 바로 왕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됐어요. 그죠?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방법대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맡기신 일을 하며 살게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삶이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알게 하려고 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만약에 애굽의 맨 마지막 재앙이 뭐예요? 장자 재앙이죠. 장자 재앙 때 하나님이 어떤 말씀하십니까? 이 고센 땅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말씀하셔요? 너희들은 각 집집마다 어린 양을 잡아가지고, 어린 양 잡으면 뭐가 생겨요? 피가 생기잖아요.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라, 이 말씀하시거든요. 이 말씀을 바르면 죽음의 사자가 지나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을 딱 듣는 순간에 아유 뭐 이렇게 바른다고 죽음의 사자가 지나가겠어? 라고 의심하면서 안 발랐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 사람은 그 사람은 애굽에서 망하는 겁니다. 출애굽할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어떤 은혜로 그들은 애굽에서 나올 수 있었다고요? 바로 어린 양의 피, 어린 양의 피를 발랐기 때문에 그것을 본 하나님께서 이 죽음의 사자가 그 집들은 지나가게 해주셨기 때문에 애굽에서 나오게 됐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새로운 삶을 살게 된 거죠. 자, 우리도 한번 돌아보자고요. 자, 우리도 무엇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우리 어떤 공로 때문이 아니죠. 누구의 피 때문에? 예수의 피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예수 믿기 이전의 삶과 이후의 삶을 한번 비교해 보자고요. 예수 믿기 이전의 삶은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았어요? 세상 권세 잡은 마귀의 종들이었잖아요. 그래서 세상이 시키는 대로 해야 됐습니다. 그죠? 자, 그렇게 되면 월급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줍니다. 그것을 살아왔단 말입니다. 근데 예수 믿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섬기는 왕이 달라졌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왕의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의 우리의 왕 되셔서 우리는 어떤 일을 살고 있는 거예요? 겉으로 볼 땐 비슷해 보입니다. 똑같은 일을 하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나 이전에는 이 세상 권세 잡은 사단의 종노릇하면서 우리가 그 일을 했지만, 그리고 나를 위한 삶을 살았지만, 이제 예수님이 왕 되시는 하나님 나라의 삶을 시작하면서 어떤 삶을 살게 되었어요? 그 모든 일들이 똑같아 보이지만 의미가 달라졌다는 거죠. 그 일들이 하나님이 나에게 그 회사를 통해서 맡기신 일을 하며 소명의식을 가지며 하는 일이 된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이런 삶을 주님께서 살길 원하셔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살았던 대표적인 인물이 누굽니까? 요셉 아닙니까? 요셉. 여러분, 요셉이 이 형들에 의해서 애굽으로 팔려갔습니다. 이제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살게 되었어요. 노예로 팔려가서, 자, 노예로 팔려가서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다른 종들 많았을 것 아닙니까? 요셉뿐만이 였겠습니까? 종들이? 근데 요셉에게 딱 맡긴 일을 너무나 잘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보든지 보지 않든지. 그래서 요셉이 어떻게 했다, 어떤 취급을 받았다라고 하고 있습니까? 어떤 대접을 받았다? 이 보디발이요, 다른 종들은 어떤 일을 했다면 다 점검하는 거예요. 근데 요셉은요, 무슨 일을 맡기면 사람이 안 봐도 정말 정직하게 확실하게 하니까 그냥 점검도 하지 않았다. 결국에는 어떻게 해요? 가정 총무까지 삼잖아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소명의식을 가지고 한 대표적인 예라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살았더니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물론 억울한 일을 만나서 옥에 갇히긴 했죠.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셔요? 하나님께서 높여주셔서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심으로 말미암아 이 아버지, 이 야곱과 그 형제들 그리고 조카들까지 싹 다 애굽으로, 기근을 만났을 때 애굽으로 이주하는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게 되잖아요.
결국 애굽으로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백만이 넘도록 이처럼 만들게 하는 그런 단초를 제공하는 사람이 누구였어요? 요셉이었다는 거죠. 또 한 사람만 살펴보면 다니엘 아닙니까? 다니엘. 다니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지만 다니엘이 자기에게 어떤 일이 맡겨졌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의 왕을 통해서 나에게 하신 맡기신 일이구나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했다고요. 그랬더니 왕이 네 번 바뀌는 동안에 계속 총리 대신을 하잖아요. 이런 놀라운 일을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도 마찬가지죠. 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맡기셨는지 모릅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맡기신 일들이 있고요. 가정에서 맡기신 일들이 있고요. 또 직장에서 세상의 일터에서 하나님이 그 세상의 직장의 사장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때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께서 맡기신 일을 감당하기를 원하신다고요? 소명의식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명하여 부르시고 그곳으로 보내셔서 그 직장 상사를 통해서 직장의 사장님을 통해서 나에게 맡기신 일이 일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 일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행하라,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둘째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소명의식을 가지고 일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소명의식만 가지고 일을 한다고 되느냐? 아닙니다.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이 뭐냐? 바로 성령의 은혜와 영적인 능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의 은혜는 어떻게 할 때 우리에게 주어집니까? 성령 충만하면서 우리가 간구할 때 주어지잖아요. 자, 그러면 영적인 능력은 어떻게 주어집니까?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사모함으로 말미암아 말씀의 은혜로 우리 심령 가운데 충만하게 임할 때 주어지는 것이 영적인 능력이잖아요. 자, 구 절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자, 구 절부터 보면 성소에서 쓰이는 관유에 대한 말씀이 나와요. 여러분, 관유가 뭡니까? 기름이에요, 기름. 유라는 말이 기름 유자잖아요. 자, 그리고 관유는 성소 안에 둘 성물들을 거룩하게 구별하는 데 사용된 기름을 말하는데 출애굽기 삼십 장에 보면 이 관유를 어떻게 만들라라는 장면이 나와요. 이 관유를 만들 때 어떻게 만드는지 아십니까? 몰약을 가지고 만들어요. 몰약, 그리고 육계, 그리고 창포, 이 세 가지로 만드는데, 여러분 육계는 처음 들어보시죠? 아, 몰약도 좀 알겠는데 뭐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사용했던 몰약 아시죠? 이 몰약은 우리가 압니다. 그리고 창포도 알겠는데 우리가 창포 묵도 해먹잖아요. 이 창포도 알겠는데, 아, 육계가 뭘까? 육계. 육개장 할 때 육계인가? 아닙니다. 육계가 뭐냐? 계피나무 껍질을 말하는 거죠. 이 세 가지로 만들거든요. 여러분, 그 당시에 다른 재료도 많았거든요. 자, 요즘 그 집집마다 그 많은 분들이 이제 올리브유 많이 드시잖아요. 올리브도 굉장히 많이 났거든요. 감람, 감람나무 열매가 올리브 아닙니까? 예. 다른 많은 재료들이 왜 하필 이 세 가지냐? 이 세 가지의 의미 때문이라는 거죠. 이 의미 때문인데, 이 몰약은 무엇을 말하느냐? 순결을 의미합니다. 자, 그리고 계피나무 껍질인 육계는요, 순종을 의미합니다. 순종. 자, 그리고 창포는요, 부서짐을 의미하는 재료입니다. 자, 이 세 가지로 만든 관유는 이 세 가지 의미를 담은 기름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 관유를 어떻게 하라라고 하고 있느냐. 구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구 절 말씀 보니까 성막에 놓일 모든 성물들이 제자리에 놓인 다음에 그 성물들에게 이 관유를 뿌려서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막 기구들이 단지 제자리에 놓여 있다는 것만으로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던 거예요. 그것들에게 관유가 뿌려짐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어야 하나님의 것이 되고 비로소 그것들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성물들이 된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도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성실한 마음으로 주님의 일을 감당한다고 해도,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셨지 하나님의 맡기신 일이지 라는 어떤 소명의식 가지고 그 일을 한다고 해도, 탁월한 능력이 있어서 그 능력 가지고 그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해도 이것들만으로는 주님의 일을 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자신에게 맡겨주신 이 거룩한 사역들을 감당함에 있어서 우리가 더 추가될 것이 뭐다? 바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사는 것을 우선할 때 주어지는 영적 능력과 뭐가 필요하다? 성령의 능력으로 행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자, 그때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영적인 능력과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풍성하게 부어주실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 보시기에 의미 있는 영적인 일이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아무쪼록 성령과 말씀에 붙들린 삶을 통해서 성령의 능력으로, 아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영적인 능력을 가지고 또 소명의식을 가지고 아, 주께서 맡기신 일을 은혜 가운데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필요한 것이 있어요. 영적으로 육적으로 정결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보통 아, 우리 영혼만 정결하면 되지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영적으로도 정결해야 되고 육적으로도 우리가 정결해야 된다라는 거죠. 십이 절부터 보면 그 말씀인데요. 자, 십이 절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자, 성소의 기물들을 거룩한 듯 구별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라고 하고 있습니까? 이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또 어떤 말씀하셔요? 아론과 그 아들들을 어떻게 하라? 물로 씻기라. 물로 씻겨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 그들에게 제사장의 옷을 입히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제사장의 옷만 입히면 됩니까? 제사장의 옷을 입힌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라고 하느냐? 기름을 발라서 성별시켜서 제사장들로 일을 하게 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기름을 바르라 라는 것은요, 단순히 그냥 몇 방울만 찍찍 바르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기름을 머리에 붓는 거예요. 이 관유를 머리에 부으면 어떻게 될까요? 기름이 철철 흘러 넘치죠. 그러면 옷이 푹 적시죠. 그럼 기름이 옷가에 뚝뚝 떨어지도록 만들라. 그러니까 하나도 기름이 묻지 않는 곳이 없게 하라. 머리부터 발끝까지, 옷 소매까지 기름이 줄줄줄 흐르도록. 엄청난 일이죠. 여러분, 이거 딱 보면 뭐 생각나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께 누가요? 옥합을 깬 여인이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께 머리에 부었잖아요. 그때 그랬다니까요. 머리에 쫙 부어가지고 이렇게 했다니까요. 그 모습을 왜 보여주시는 걸까요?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작은 예수로 살면서 주님께서 맡기신 일을 감당할 때 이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순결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케 되어지는 거예요. 그때 비로소 우리가 우리 자신의 모든 자아와 자존심과 깨어진 일들이 발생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행하시는 일을 우리가 하게 된다. 이 말씀하는 겁니다. 이런 일이 없을 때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가 원한, 원치 않은 일을 내가 맡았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물론 처음에는 소명의식 가지고 하려고 합니다. 근데 자꾸 옆에서 잔소리를 해요. 자꾸 이렇게 나를 막 공격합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내 속에 있는 자아가 자꾸 드러나요. 자존심이 자꾸 드러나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뭡니까? 이처럼 성령의 강력한 부으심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내 영혼과 심지어 육신까지도 정결케 되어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의미로 이 제사장 옷을 입힌 다음에 머리로부터 관유를 그냥 왕창 쏟아붓는 겁니다. 철철철 흘러넘치도록. 이렇게 되므로 우리 영혼과 우리 육신이 정결케 되어서 우리가 정말 소명자로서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게 된다. 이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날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뭐라고 부르십니까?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이렇게 불러주신 이유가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 안에서 또 세상의 일터에서 가정에서 어떤 일을 맡기실 때 먼저 회개함으로 우리 영혼을 정결케 한 다음에 주님께서 일을 맡기시길 원하시기 때문이죠. 뿐만 아니라 이 제사장이 입었던 세마포옷을 영적으로 하면 뭡니까? 영적으로 하면 요한계시록에 보면 성도들의 행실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 육신이죠, 육신. 아직까지도 죄성에 남아있는 육신을 말합니다. 자, 그래서 이 세마포옷이 흠뻑 젖도록 이 관유를 제사장에 부었다는 것은 그만큼 육신도 어떻게 해야 돼요? 육신도 정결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힘으로 됩니까? 우리 힘으로 육신이 거룩하게 되어져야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충만하게 되어져야 우리 육신도 죄된 생각도 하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성령께서 붙들어 주셔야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이 제사장들에게 관유를 붓게 하심으로 그들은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을 보여주셨거든요. 관유를 부어주신 의미가 이 사람들은 내 것이다라고 하나님의 선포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사장들 모든 삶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모든 사람들에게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라고 불러주십니다. 예수 믿는 순간에 성령께서 우리 심령 가운데 내주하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순간에 성령께서 오시거든요. 성령께서 오시는 것을 여러분 에베소서는 뭐라고 표현합니까? 성령의 인치심이라고 표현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이 아니죠. 하나님의 일을 맞은 사람들이에요. 아멘.
우리 영혼의 이마에 하나님의 인, 하나님의 이름이 박혀있는 사람들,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박혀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것만을 소망하며 살아야 되느냐? 성령의 강력한 은혜만을 소망하며 살아야 된다는 거죠. 성령 충만함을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가 기도하게 되면 주님께서 성령의 기름으로 풍성하게 부어주시는 거죠. 여러분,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넘치도록 우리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이 강단에만 흘러넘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어디까지? 우리 영혼에까지, 저와 여러분의 육신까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넘쳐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죄를 짓고자 하는 그런 마음까지도 생기지 않도록 주님께서 성령의 기름으로 우리를 덮어주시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 주님께서 우리가 소명의식 가지고 주님께서 어디에서 누구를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맡기시더라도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신 일이 되도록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도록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런 삶을 살게 되면 주어지는 축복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 사람들이 볼 때, 야, 이 사람 예수 믿더니 달라졌네? 라는 이야기를 듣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정말 다르네 라는 이야기를 듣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점점 점점 영향을 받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 그 심령 가운데 나도 예수 믿어볼까? 라는 마음이 생기게 하는 거죠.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가 저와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또 일터 가운데 점점 확장되는 역사를 주님께서 일으켜 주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점점 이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한 가지 예로만 딱 들어보고 말씀을 드리길 원하는데요. 예전에 한번 예화를 들었던 말씀인데, 여러분, 로마가 국교화된 게 삼백십삼 년입니다. 삼백십삼 년에 그때 황제가 누구였어요? 콘스탄틴이라는 황, 황제였습니다. 어, 로마어로 하면 콘스탄티누스죠. 예, 이 콘스탄틴 황제가 삼백십삼 년에 밀라노 칙령을 발효합니다. 그 칙령이 뭔지 아십니까? 이제는 로마 제국의 국교가 기독교다, 이렇게 선포한 겁니다. 그 배경이 뭔지 아시죠? 이 황제가 예수 믿기 전에 어머니가 먼저 예수를 믿었어요. 그 황제 어머니가 예수 믿기 전에 누가 예수 믿었느냐? 이 황제 어머니의 여종이 있거든요. 여종. 여종이 어느 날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근데 여종이 예수 믿기 전에는 엉망이었나 봐요. 그래서 항상 이 황제 어머니가 이 여종들이 자기가 안 보였다 그러면 막 이렇게 요령 피고 막 하는 겁니다. 제대로 일을 하지 않는 거예요. 분명히 자기가 어 이렇게 일을 시키면 어떤 결과가 있게 될 거라고 예상하고 일을 시킬 건 아니겠습니까? 그죠? 근데 이 결과가 나오지 않는 거예요. 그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몰래 싹 어디 가는 척 하다가 갑자기 딱 나타나면 막 놀다가 후다닥 하면서 일을 하는 척 이렇게 하잖아요, 보통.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어느 날 한 여종이 아이가 달라진 거예요. 아이가 평소보다 다른 행동을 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보든지 보지 않든지 열심히 하는 거예요. 주변 아이들이 너 왜 그래? 평소보다 다르게 왜 그래? 라고 해도 어 그냥 하면서 그냥 열심히 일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니 왜? 어떻게 해서 이 아이가 이렇게 달라졌나? 뒤를 밟기 시작합니다.
뒤를 밟아봤는데 어디로 간지 아십니까? 지하 무덤으로 가는 거예요. 지하, 지하 무덤에 길 거 아닙니까? 무덤이니까 카타콤이라고 합니다. 근데 무덤으로 가까이 가는데 뭐 노래 소리가 막 들리네요. 말씀 소리가 막 들립니다. 근데 거기로 쏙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갔다가 한참 뒤에 얼굴이 밝은 모습으로 나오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루하루다가 처음에는 신고할까? 자기 아들인 왕에게 황제한테 말할까? 라고 하다가 그래도 혹시나 해서 계속해서 또 밟고 또 밟고 하다가 나중에 어떻게 됐을까요? 영향을 받았어요. 몰래 듣다가 그 말씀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이 마음이 뜨거워진 거예요. 마음이 막 뜨거워져가지고 아, 사람의 죽음으로 끝이 아니구나. 죽음 다음에 사후세계가 있구나. 아, 사후세계는 천국과 지옥이 있대. 이걸 갖다가 자기도 모르게 영향을 받은 거예요. 영향을 받다가 어머니가 그 다음에 예수를 믿게 되었어요. 예수를 믿게 되니까 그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황제도 정신 차리게 해달라고. 그동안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운 분인지 모르고 황제 상을 막 만들어가지고 황제 숭배하도록 막 했는데 이게 얼마나 큰 죄인지 모릅니다. 하나님 제발 봐달라고. 황제한테 걸리면 안 되니까 몰래 기도했겠죠. 그렇게 기도하는데 어느 날 전쟁이 벌어졌대요. 그 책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전쟁이 벌어졌는데 전쟁 때 딱 가고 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구름이, 희한한 구름이 뭐 뜬 거예요. 구름이 촥촥 하다가 십자가 모양으로 구름이 쫙 뜬 거예요. 그러니까 사라지지 않는 겁니다. 그걸 보고 갑자기 어떤 강렬한 경외감이 있잖아요. 어떤 거룩한 두려움이 확 임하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그 십자가 앞에 탁 무릎을 꿇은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콘스탄틴 황제도 고민하다가 에라 모르겠다. 나도 예수 믿어야겠다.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황제가 예수 믿어버리니까 이제 그 나라가 국교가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삼백십삼 년에 국교가 되면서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박해가 끝나는 시대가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한 사람의 영향력이 바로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꾼으로 보내십니다. 어디로? 가정으로 보내십니다. 일꾼으로 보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로 보내십니까? 세상의 일터로 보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정에서는 우리에게 맡기신 일이 있어요. 또 직장에 나가서는 직장 상사를 통해서 나에게 하나님의 맡기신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무엇보다 소명의식을 가지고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소명의식을 가지고 감당할 때 무엇보다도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중요하다고요. 우리 안에 성령께서 임하시지만 성령에 충만하게 거하고 계시지 않잖아요. 자꾸 내 자아가 자꾸 발동되지 않습니까? 성령의 강력한 기름, 기름 부으심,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부어지는 영적 능력을 간절히 사모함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능력과 이 영적인 능력을 덧입고 이제 저와 여러분이 영혼과 육신이 거룩함으로 변화된 가운데 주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래서 세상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어떻게 그리스도의 나라로 변화시켜 주신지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을 마귀의 종노릇을 하며 살던 세상이라는 애굽에서 건져내셔서 예수 믿게 하시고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사는 하나님 나라 백성 삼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또한 주님께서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지명하여 불러주셔서 가정에서 세상의 일터에서 주님께서 맡겨진 일을 성실하게 감당함으로 가정과 세상의 일터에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한 일꾼 삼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 동안도 저들을 보내시는 자리에서 주님께서 나를 부르셔서 일을 맡기셨다는 분명한 소명의식을 가지고 주님 일을 감당하는 저희를 되게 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늘 사모할 때 주께서 맡기신 일을 하는 모든 환경과 저들의 삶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가득 임하게 하여 주셔서 영과 육신이 늘 성령의 기름으로 정결케 된 가운데 주께서 맡기신 일을 성실히 충성되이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저들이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세상에 보여주며 사는 복된 저희들이 한 주간의 삶이 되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